제가 필리핀에 처음 올 때 필리핀에 대해서 아는 지식이 전혀 없었어요. 아는 거라고는 필리핀 이름 세 글자.
예.
필리핀에 여행 오시는 분들은 필리핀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계실까요? 그렇다고 제가 필리핀에 대해서 막 설명을 드릴 수는 없고, 필리핀은 어떤 방향으로 관광객들을 위해서 필리핀의 개선을 빨리 해야 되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오늘 좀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장기간으로 봤을 때 경쟁력에서 떨어지기 때문에 위험할 수 있다라는 그런 방향으로 바라본 건데요. 물론 필리핀을 찾는 관광객 중에 한국 관광객이 굉장한 퍼센티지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거의 1위가 아닐까.
1위?
예.
거의 한 1, 2위 막 이렇게 다투죠.
예.
그러면은 외국 관광객들 같은 경우는 필리핀을 찾는 매력, 우선은 이거는 개인적인 견해에서 분석한 거니까 그렇게 바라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는 자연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필리핀은 섬나라잖아요. 무수히 많은 섬나라로 이루어져 있는데 뭐 어디를 가도 멀지 않은 곳에 정말 아름다운 자연들이 있습니다. 곳곳에.
그쵸.
이게 정말 굉장한 매력이거든요.
예, 섬이 몇 개인지는 아십니까?
7,107개.
<laughs> 빙고.
<laughs> 구독자분 아시는 분 계실 거예요. <laughs> 자, 이 매력 덩어리, 자연이 정말 어디 곳곳을 가도 아름다운 이 매력 덩어리 때문에 외국 사람들은 필리핀을 관광을 찾습니다. 그게 첫 번째 이유고요. 제가 생각하는 두 번째 이유는 언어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죠.
필리핀의 따갈로그라는 대표적인 공용어죠. 있지만은 필리핀에 또 같이 쓰는 게 영어잖아요. 외국 사람들이 여기로 왔을 때 의사소통이 너무 쉽기 때문에 관광지로서 동남아 중에 필리핀을 많이 찾고 은퇴 후에 살아야겠다라고 생각하는 나라 중에 하나로 필리핀이 많이 꼽힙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이거는 물가가 상대적으로 저렴하다. 그래서 큰 돈을 들이지 않아도 장시간 여행을 즐길 수 있죠. 짧게는 보통 보름, 길게는 한 달 정도 해서 장기간 동안 읽을 책도 싸오고, 그 다음에 이제 어디 구석구석 다녀야겠다는 목표지도 있어서 천천히 하루하루를 즐기면서 휴가를 보냅니다. 그럼 한국 관광객 같은 경우는 어떤 게 우선순위일까요? 필리핀에 대해서. 저 처음 올 때 필리핀에 대해서 하나도 몰랐다고 했잖아요.
예.
외국을 놀러 가야 되는데 주말을 짧은 기간 동안 큰 돈을 들이지 않고 가야겠다라고 해서 찾다가 필리핀을 찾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첫 번째가 보면은 저렴하다라는 이유로 필리핀을 눈여겨보기 시작을 합니다. 그 다음에 제가 볼 때 두 번째는 가깝다.
예.
물론 베트남도 저렴하고 태국도 저렴한데 보니까 여기는 1시간이 절약이 된단 말이죠. 세 번째, 한국 분들이 찾는 이유는 바로 이 자연입니다.
예.
한국에서 볼 수 없는 열대어 또는 다양하게 꾸며진 뭐 산호라든가 뭐 고래상어도 있고 아름다운 바다, 아름다운 해변, 그리고 항상 따뜻한 <laughs> 물론 덥죠.
예.
이런 날씨이기 때문에 필리핀을 찾는 경우가 있다고 제 나름대로 해석을 하는데요. 근데 이걸 들으시면서 제가 요즘에 좀 거론한 문제들이 있죠. 바로 물가예요.
예, 맞습니다.
필리핀을 찾는 관광객들의 그 주 원인인 이 세 가지 중에 껴있는 이 물가라는 게요. 이 미주라든가 오세아니주라든가 여기서 좀 먼 나라에서부터 오는 관광객들한테는 그렇죠.
예, 유럽 쪽이라든지.
크게 영향을 아직 끼치진 않고 있습니다. 왜냐면은 그쪽에서 오는 관광객들은 저희 한국 분들이 즐기는 주요 도시 쪽보다는 대부분 지방 쪽으로 들어가 있는 곳입니다. 아직 개발이 덜 됐고 물가가 아직은 그렇게 치솟지 않은 지방 쪽으로 여행을 다니기 때문에, 그리고 특히 로컬 스타일을 많이 즐겨요.
뭐, 예. 아무래도 장시간 있다 보니까 뭐 도미토리를 이용한다든지 저렴한 숙소를 이용을 하고 시골 쪽으로 움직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뭐 물가가 올랐다 뭐 이런 느낌은 크게 받을 수는 없죠.
네.
그런 분들한테.
그렇죠. 하지만 한국 분들은 짧은 기간 동안 거기에 알차게 놀아야 되다 보니까 주로 조금 많이 개발된 또 물가가 많이 올라 있는 지역 관광을 하다 보니까 지금 이 물가의 차이가 피부로 느껴집니다.
아, 심각합니다.
물론 패키지.
예.
한국의 경쟁이 굉장히 많은 여행사들 거기에 있는 패키지 금액으로 온다면 그나마 물가가 그렇게 느껴지지는 않습니다. 왜냐면 그 안에 식사도 포함되어 있고 하다 보니까. 근데 이제 이 세부나 보라카이나 이런 지역 같은 경우는 자유여행이 이미 자리를 잡아가기 시작을 했거든요. 혹시라도 이 영상을 이 세부라든가 이 관광 지역에 있는 그 지역구 누군가가 혹시라도 시청을 해준다면 이 부분은 이제 반드시 좀 체크를 하고 개선을 해야 되지 않을까. 근데 개선해야 됩니다. 왜냐면 태국과 가까운 베트남에 밀립니다. 이미 밀렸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네.
지금 이제 밀리고 있는 상태죠. 예전에는 태국보다 물가가 싸고 가까웠기 때문에 필리핀을 많이 선택을 했는데 태국과 같은 물가를 따진다 그러면 관광 인프라는 태국한테 밀릴 수밖에 없습니다.
네. 그러면 필리핀에서 제일 먼저 앞으로 한 10년을 바라보고 서서히 이거를 빨리 개선하지 않는다면 필리핀을 찾는 관광객, 특히 이 가까운 지역에 있는 <laughs> 우리 한국 관광객들을 놓칠 것이다 라고 하는 거를 베스트 1부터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리조트 금액이에요.
아, 리조트 금액은 내릴 거는 불가능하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여러분 동감할 겁니다. 필리핀의 중저가 리조트의 금액으로 태국이나 베트남을 가신다면 정말 멋들어진 리조트에 주무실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여기는 배째랍니다. 돈 있는 사람이 리조트를 멋있게 딱 해놨으니까 손님 별로 안 와도 나는 상관없다예요. 어차피 숙소가 많지 않기 때문에 올 수밖에 없다. 우리 어린이들 같이 오는 어머님들 여러 숙소를 고민하다가 결국 선택하는 데가 제이파크 아니면 솔레아예요. 왜? 워터파크가 잘 돼 있거든요.
네, <laughs> 맞습니다.
그 다음에 조금 좀 여유 있고 바다도 예쁘고 좀 편하게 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고민하다가 쉐라톤 아니면 샹그렐라. 그렇다고 해서 좀 내려주십시오. 정부에서 너네 돈 내려 한다고 해서 내리겠어요? 돈 있는 사람들이 어마어마하게 돈을 가지고 있는데. 그래서 제가 바라는 부분은 좀 그 관광 지역의 시정부 쪽에서 중저가급 뭐 비리조트도 사실상 어느 정도 한다면 뭐 식사가 좀 잘 되거나 한다면 나쁘지는 않거든요. 아니면 마리바고 리조트라든가 너무 크고 화려하진 않지만 그래도 개발할 수 있는 그런 리조트들이 들어서려고 한다면 시정부가 좀 발빠르게 좀 밀어줄 수 있는 그런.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리조트가 많이 생겨야 되는데 거기에 문제점이 이 땅을 가지고 있는 지주들이 또 안 팝니다.
맞아요. 경쟁이 많이 생겨야 돼요. 네네.
왜냐면은 자기네들은 그걸 안 팔아도 그냥 먹고 사니까. 그러니까 이게 참 아이러니한 건데, 그래서 이 필리핀은 당분간은 이 리조트 금액이 떨어진다?
예. 예.
이런 거를 좀 기대하기는 어렵겠죠.
예. 그래도 이제 좀 장기간으로 대책 방안, 저는 뭐 여기가 어떤 정책으로 이루어지고 있는지 모르니까 그래도
이 세부맘께서 이 국회로 가셔야 됩니다. 이 필리핀 바랑가이 국회로 가셔서 좀 어떻게, 예.
<laughs> 관광부? <laughs> 어쨌든 이 리조트 금액은 좀 심각합니다. 자, 이제 두 번째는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거는 먹거리입니다. 동남아에서의 먹거리를 생각하시는 분들은 다 어딜 가시냐? 뭐 태국을 간다든가 베트남 간다든가 대만을 간다든가 홍콩을 간다든가, 물론 제일 가까운 일본 또 먹거리 많죠. 이게 자꾸 먹거리 순위에서 이미 필리핀은 한참 뒤입니다. 살고 있는 저희가 느끼기에도 정말 필리핀 먹거리는 먹을 게 너무 없다요. 오로지 생각나는 건 바베큐 아니면 열대 과일. 하지만 이 바베큐와 열대 과일은 제가 지금 얘기한 이 나라들에도 똑같은 조건으로 많이 있습니다. 쉽게 사서 드실 수도 있고, 외국사 관광객들이 한국을 와서 이 먹거리에 정말 홀딱 반합니다. 어떻게 이런 음식도 있지 하고, 예전에는 없던 음식이지만 개발됐기 때문에 이제는 그게 유명 음식이 됐어요.
같은 라면을 끓여도 거기에 만드는 방법을 조금씩 조금씩 개발을 하고 해서 새로운 음식을 만들어내고, 예전에는 토스트, 길거리 토스트 하나였지만 이 토스트 종류도 너무나도 다양합니다. 이런 질문 많이 받거든요. 저희 이번에 놀러 갑니다. 필리핀 먹거리나 이런 거 있는 장소가 뭐가 있을까요? 하면은 저희들은 그냥 대답은 딱 한 군데입니다. 야시장, 먹거리 야시장. 가면 야시장에 즐길 거리는 없습니다. 근데 먹거리만 있는데 이게 바베큐, 아니면 뭐 쉐이크, 할로할로, 그 외에 뭐 과일이라든가, 아니면 이제 필리핀식이죠. 이제 필리핀 사람들도 저녁 야시장을 많이 즐기니까 다 똑같아요. 거기다 공통점, 바닥은 지저분한 흙바닥입니다. 흙바닥 공터에 포장마차식으로 텐트나 이런 걸로 나무로 이렇게 살짝살짝 지어놓고 먹거리 야시장입니다. 그래서 비위가 약하거나 음식에 조금 까다로운 사람들한테는 야시장을 갔다가 실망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이 먹거리 음식에 있어서 젊은 사람들이 새로운 음식, 퓨전도 괜찮아요. 개발을 하고 이게 많이 전파가 되고 할 수 있도록 시정부에서 좀 이렇게 지원도 해주고 기회도 주고 하는 그런 거 시스템을 또 만든다면은 먹거리 음식이 없으니 어쩔 수 없이 비싼 식당을 갈 수밖에 없거든요. 그 비싼 식당을 서로 경쟁하게 하기 위해서는 저렴한 또 길거리 먹거리도 풍성하게 나와야 여기도 금액이 좀 떨어지지 않을까. 이 경쟁할 사람이 없으니까 리조트처럼 금액이 올라가는 데는 계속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필리핀에서 이 먹거리 개발에 신경을 쓰지 않는다면 앞으로 주 관광객인 한국 관광객들이 태국과 베트남 가까이에 있는 일본 쪽으로 이제는 다 뺏기게 된다는 거 명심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은 뭐냐면요, 이 교통입니다. 필리핀의 교통 문제가 심각한 거는 누구나 다 아시죠. 물론 예전에 비해서요, 지금 개선 많이 됐어요. 그랩, 차량도 많아졌죠. 아니면은 지프니 이런 걸 없앰으로써 조그만 스타일의 버스를 많이 도용해서 좀 더 쾌적한 환경에 움직일 수 있게 만들어주고는 있는데요. 문제는 관광객은요, 이 필리핀이란 나라에 낯설잖아요. 이방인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역 이름도 모르고 어떤 차를 타야 되는지도 모르고 이 버스는 어디 가냐라고 물어보면 그 기사는 막 얘기를 해주는데요. 못 알아들어요. 필리핀에 대해서 알지를 못하니까. 그러니까 적어도 제가 말하는 개선 방안은 지금 다니는 버스들의 첫 번째는 좀 번호판이 붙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식별이 가능하니까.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온라인 상으로 그 번호를 가지고 있는 버스들이 어디를 가느냐라는 그 지역에 대한 안내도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 지역을 가는 버스는 무슨 색깔의 버스다, 아니면 무슨 표시라든 게 있든가 하면은 관광객들이 버스를 이용함으로써 바가지 요금에서 조금 더 안심을 할 수 있고, 대중교통을 이용해서도 내가 가까운 거리가 아닌 좀 먼 거리도 이동할 수 있다라는 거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지금 필리핀의 교통 상황으로서는요, 아시잖아요. 버스 정류장도 편말 자체가 없다라는 거. 이런 상황에서 뭘 구축해 달라, 이거는 너무 과한 욕심이고요. 요즘에는 모든 걸 다 인터넷으로 해결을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것만으로도 대중교통을 이용할 수 있는 편리함이 있다 정도만 돼도 필리핀을 찾아오는 관광객들이 마음을 좀 더 놓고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의 발전을 위해서는 필리핀 관광부뿐만이 아니라 이 지역 자치에서도 어떤 부분을 좀 더 개선을 해야 된다라는 부분을 얘기를 해봤습니다. 물론 한국이 아닌 다른 나라에서 오는 관광객들의 입장은 좀 더 다르겠죠. 그리고 또 많은 분들이 필리핀을 경험함으로써 이것뿐만이 아니라요, 이것도 문제고 저것도 문제입니다 라고 많이 있지만, 일단 이런 큰 줄기가 잘 구축이 된다면 작은 부분도 발전을 더 빨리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한 주 동안 또 즐겁게 보내시고요. 지금까지 세부에서 세부맘이었습니다.